오늘 오후 장흥에서 초등학생을 태우고 체험학습을 다녀오던 대형 버스와 승용차가 정면 충돌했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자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김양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형 버스 앞바퀴 부분이 크게 부서졌습니다. 승용차 앞부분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찌그러졌습니다. 장흥군 유치면 편도 일 차선 도로에서 사고가 난 것은 오늘 오후 두 시 삼십오 분쯤 장흥에서 광주 방향으로 가던 승용차와 반대편에서 오던 대형 버스가 정면 충돌했습니다. 버스에는 체험학습을 다녀오던 전남의 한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들과 인솔교사 등 서른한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버스 학생들이 내려와서 다 나와서 아우성이고 가죠, 길에서. 정신이 없었어.
이 사고로 승용차 운전자 예순아홉 살 A씨가 부상을 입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다행히 버스에 타고 있던 학생들은 대부분 안전벨트를 매고 있어서 큰 부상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 학생들은 다 괜찮합니다. 이들은 이제 버스를 다른 버스를 불러갖고 바로 불러갖고 그 버스에 태워서 보냈습니다.
경찰은 두 차량 가운데 한 차량이 중앙선을 침범해 사고가 났을 것으로 보고 블랙박스를 수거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양훈입니다.
언제나 신나는 현장 체험학습. 그만큼 즐겁게 다녀오려면 안전수칙을 잘 지켜야 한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현장 체험학습의 안전수칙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안전수칙은 버스에 타서 이동할 때 지켜야 할 수칙입니다. 먼저 버스를 타면 바로 안전벨트를 착용합니다. 안전벨트는 꼬이지 않게 그리고 몸에 붙도록 착용합니다. 만약 안전벨트에 이상이 있다면 선생님에게 알리도록 합니다. 그리고 버스 안에서 장난치거나 돌아다니지 않도록 합니다. 만약 교통사고, 특히 차량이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크게 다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창문 밖으로 손이나 머리, 물건을 내미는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버스에서 내릴 때는 좌우를 확인하고 차례대로 내려야 한답니다.
두 번째 안전수칙은 버스로 이동 중에 휴식을 하기 위해 혹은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주차장에서의 안전수칙입니다. 주차장에는 자동차가 많이 다니기 때문에 특히 주의하여야 합니다. 정해진 보행로를 따라서 이동해야 하며 길을 건너기 전에는 반드시 먼저 서다, 보다, 건너다를 지켜 교통사고를 예방해야 합니다. 특히 큰 버스는 사각지대가 많으므로 근처를 지날 경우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안전수칙은 버스에 있는 비상탈출망치 사용법을 익히는 것입니다. 만약 버스에 사고가 나서 창문을 깨고 탈출을 해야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버스 안에 준비되어 있는 비상탈출 망치를 사용하여 탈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퀴즈! 비상탈출 망치로 유리의 어느 부분에 충격을 주어야 잘 깨질까요? 정답은 이 번! 유리의 가장자리 부분입니다. 차량 유리의 가장자리 부분이 가운데 부분보다 충격을 줄 경우 더 잘 깨진답니다. 지금까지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현장 체험학습의 안전수칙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버스 안에서의 안전수칙, 주차장에서의 안전수칙, 그리고 비상탈출 망치 사용 방법까지 모두 잘 보았나요? 이번에 알아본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즐겁고 신나는 현장 체험학습을 안전하게 다녀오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세이프키즈 코리아가 알려주는 화재 예방 수칙과 화재 발생 시 대피 방법. 여러분, 화재는 어떻게 예방해야 하는지, 화재가 났을 경우에는 어떻게 대피해야 하는지 잘 알고 계시나요? 오늘 세이프키즈 코리아가 화재 예방 수칙과 화재 발생 시 대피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잘 따라오세요. 화재는 사람들의 부주의나 전기적 요인, 담뱃불, 교통사고 등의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데요. 화재가 발생하면 화상, 질식 등으로 사람이 다치거나 죽을 수 있고 건물, 산 등이 불에 타서 훼손되기 때문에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그럼 이제 화재 예방 수칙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째, 성냥이나 라이터, 촛불, 폭죽 등으로 장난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둘째, 하나의 콘센트에 여러 가전제품을 연결하지 않습니다.
셋째, 전기기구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반드시 전원을 끄도록 해요. 넷째, 전깃줄을 꼬거나 줄을 잡아당기면 위험해요. 다섯째, 전기기구에 물이 닿지 않도록 주의하며 젖은 손으로는 만지지 마세요. 여섯째, 전기 콘센트에 젓가락 등을 넣으면 감전이 될 뿐만 아니라 불이 날 수 있으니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일곱째, 선풍기를 틀고 잘 경우에는 타이머를 꼭 맞추고 자야 해요. 생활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화재 위험. 방심하지 않고 늘 조심하는 것만이 화재를 피할 수 있답니다. 다음으로는 화재 발생 시 대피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불을 발견하면 불이야 하고 큰 소리로 외치고 주위의 화재 경보 비상벨을 눌러 다른 사람에게 알리도록 합니다. 주변의 안전이 확인되면 재빨리 일일구에 신고를 하도록 합니다. 손잡이가 뜨거우면 문을 열지 말고 재빨리 다른 길을 찾습니다. 낮은 자세로 안내원의 안내를 따라 대피하고 불길 속을 통과할 때에는 물수건으로 입과 코를 감싸줍니다. 엘리베이터는 절대 이용하지 말고 계단을 이용합니다. 자, 이렇게 화재 관련 안전수칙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해두고 우리 함께 화재 예방을 위해 일상생활 속에서도 늘 조심하도록 해요. 안녕!
콘서트, 뮤지컬, 클래식, 페스티벌 등 다양한 공연을 즐기는 공연 관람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연장은 많은 사람이 모이는 장소인 만큼 각종 안전사고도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안전한 공연 관람을 위해서는 안전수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공연 관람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연장 이용 시 사고 예방을 위한 위기상황 예방수칙. 입장과 퇴장 시에는 공연 관계자의 안내에 따라 천천히 이동합니다. 사람이 몰리는 출입문에서는 질서를 지키고 통제구역에는 절대 출입하지 않습니다.
통로에는 이용객이 넘어지지 않도록 소지품을 놓지 않도록 하세요. 조명탑이나 난간 등 허가되지 않은 시설에는 기대거나 올라가지 않아야 합니다. 화재 예방을 위해 공연장에는 인화물질 및 불꽃류를 반입하지 않습니다. 공연 관람 중 사고 발생 시 안전하게 빠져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연장에서 위험 상황을 발견했을 땐 즉시 공연 관계자에게 사실을 알려주거나 일일구에 신고하세요. 이동할 땐 계단과 통로의 유도 등을 따라 천천히 이동하고 엘리베이터는 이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압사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공연 관계자의 안내에 따라 천천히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고 안전한 곳으로 대피한 후에는 사고 장소로 다시 들어가지 않습니다. 공연장 내 위기 상황 예방 및 대처 방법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압사 사고 방지를 위해 입퇴장 시에는 천천히 이동하고 출입문에서는 질서를 지키세요. 통로에는 소지품을 놓지 마세요. 허가되지 않은 시설에는 올라가지 마세요. 공연장 내 위기상황 예방수칙과 함께 즐겁고 안전한 공연 관람하세요.
발걸음에서 느껴지는 튼튼이의 기분. 튼튼이의 생일을 맞아 오늘 가족들과 찾은 곳은 바로 놀이공원입니다. 여기를 봐도 저기를 봐도 재미있게 생긴 놀이기구가 가득하고 그중 하나를 골라서 튼튼이는 신나는 기분을 만끽합니다. 그런데 튼튼이를 지켜보던 엄마가 깜짝 놀라는데 과연 튼튼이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주말이면 가족 단위로 나들이나 축제에 참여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안타깝게도 사고 위험도 그와 비례해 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 조사에 따르면 놀이공원에서 발생하는 안전사고의 절반 이상이 십삼 세 이하 어린이들에게서 발생하며 그중 오십육 퍼센트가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아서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즉, 사소한 부주의로 인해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위한 놀이공원에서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을까요?
놀이공원에서 놀이기구 탑승 전에 유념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제일 우선되어야 할 사항은 제한 규정 지키기. 각각의 놀이기구에 따라 키와 연령에 대한 규정이 있으므로 확인 후에 탑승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서의 질서 지키기는 기본. 차례차례 줄을 서고 주변 사람을 밀거나 잡아당기는 행동은 위험할 수 있으므로 하지 않습니다. 간혹 기구에 끼임 사고가 있을 수 있으므로 끈이 달린 옷이나 장신구를 착용하고 타지 않습니다. 또한 미끄럽지 않은 신발을 착용하는 것이 좋으며 탑승 전에 주머니에 있는 물건이나 가방 등 소지품은 따로 보관합니다. 탑승 전부터 탑승 완료까지 항상 안전요원 지시에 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놀이기구에 탑승할 때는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 안전벨트를 올바르게 착용해야 하는데요. 개인별로 안전벨트가 잘 작동하는지 한 번 더 확인합니다. 특히 여러 명이 함께 타는 하체 고정형 놀이기구의 경우 옆 사람과 서로 안전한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행이 시작되면 중간에 자리에서 일어서지 말고 머리나 손 등을 놀이기구 밖으로 내밀고 밖으로 물건을 던지는 등의 돌발 행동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조금 전 튼튼이의 경우 회전목마를 타다가 주머니에서 물건이 떨어지자 물건을 줍기 위해 놀이기구에서 일어서면서 크게 다치는 사고가 발생했던 것입니다. 이럴 때에는 절대 자리에서 일어서지 않고 운행이 멈출 때까지 기다립니다. 최근에는 어디서든 셀카봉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기 쉬운데요. 놀이기구 탑승 시에는 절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한 운행 중에 음료나 음식물을 먹는 행위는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피해를 줄 수 있으니 하지 않습니다. 운행이 끝나면 완전히 멈출 때까지 벨트를 풀지 않고 기다리다 안전요원 지시에 따라 움직이고 출구로 나올 때에는 급하게 뛰어내리지 않습니다. 퍼레이드 관람 시에는 많은 사람이 몰릴 수 있으므로 안전선을 절대로 넘지 않아야 하며 사람들에게 밀려 넘어지거나 충돌하지 않도록 살핍니다. 혹시라도 부모님과 떨어지는 경우를 대비해 사전에 가까운 안내소의 위치를 알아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놀이공원에서 놀이기구를 탑승하다 보면 에너지 소비가 많은데요. 무리하게 장시간 이용하는 것보다 수시로 수분을 보충하고 휴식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식사 후에 바로 탑승하면 멀미가 날 수 있으므로 쉬었다 타는 것이 좋은데요. 혹시 구토나 어지러움 등의 증상이 생기면 놀이공원 의무실에 도움을 청합니다.
놀이공원 안을 다니다 보면 곳곳에 제한구역 표시가 보이는데요. 전기 및 화기시설, 운행하지 않는 놀이시설 근처에는 절대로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찍기 위해 놀이기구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는 행동도 위험합니다. 즐거운 놀이공원 이용을 위해 유의할 점. 놀이기구 탑승 권장 키와 연령을 지키는 것은 물론 소지품은 미리 맡기고 안전벨트는 몸에 밀착해서 착용하며 안전요원의 지시를 잘 듣고 따르는 것. 일상에서 벗어나 설레임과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시간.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도 가벼울 수 있습니다.